좀 명확하게 그냥 진짜 개센 캐릭터 더 필요했어요. 어쨌든 난 너한테 제안을 하는 거야. 그래서 내일 자고 일어나서 나한테 뭐 쪽지로 그냥 오엑스만 보내줘. 미리 빨리 해야겠다. 그래서 어쨌든 이 순위로 생각했던 맥대디. 하지만 접근은 마치 너만 생각했어. 갔어, 갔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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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빨리.
아, 씨발 모르겠다.
이렇게 하는구나?
어?
이렇게 하는구나?
뭐, 뭐 아니 뭐 뭔 소리야?
왜 들어가 저게?
어?
왜 들어가 그럼 저게?
아니 너는 진짜 너 별로야. 래퍼 영입하겠습니다.
아, 널찍하네.
그니까.
어, 널찍하네 아주.
<laughs> 야, 맥대디 어딨어?
응?
맥대디.
맥대디가 누구야? 맥대디가 누구야? 뭐 있었나?
어? 그 배신자 있잖아.